자, 일상 속의 유해 환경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방시설이라고요.
네, 주방 후드 얘기입니다. 사실 주방의 환기를 위해서 꼭 필요한 후드. 그런데 잘못 관리하시면 건강에 치명적인 해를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7년 전 생각지도 못한 폐암 2기 진단을 받은 오선경 주부를 만났습니다.
저는 담배 전혀 안 펴요. 지금 심정은 죽겠지요. 말로 뭐해. 이제 더 살고 좀 재밌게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니까 막 이제 허망하고 그래.
흡연 한 번 하지 않았지만 재발과 함께 찾아온 폐암 4기, 심지어 다른 부위로까지 전이가 됐는데요. 그런데 그녀에게는 생각지도 못한 폐암의 원인이 숨어 있었습니다.
엄마가 이러신데도 원인이 뭘까라는 생각보다도 우선 주부 때 가장 많이 주방에 있잖아요.
구토도 나오고 어지럽고 메시껍고 그러면 좀 앉았다가 또 반찬하고 그랬어요.
주방에서 느낀 어지러움과 메스꺼움, 폐암 원인 중 하나일까요?
음식물 조리하다 보면은 조리 과정 중에 이제 유해 가스와 미세먼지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거기에 대한 노출이 장기적으로 계속된다고 하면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가 있겠고요. 결국 또 폐암을 유발시킬 수 있는 또 위험 물질로도 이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조리 중 생긴다는 일산화탄소, 포름알데히드, 미세먼지 같은 유해물질이 폐암의 또 다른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주방에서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담배, 배기가스와 같은 발암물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후드 사용이 필수랍니다. 하지만 관리 안 된 후드는 오히려 건강에 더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는데요. 주부들은 평소 주방 후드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식사 준비로 분주한 두 아이의 엄마 김민아 주부를 만났습니다. 찾아갔을 때도 그녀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주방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하루에 얼마 동안 주방에 있는 걸까요?
10개월 된 애기 이유식 새끼 해주고요. 그다음에 저녁에 신랑이랑 아기 이제 밥 같이 먹으니까 한 3시간 정도요?
일일 3시간 정도요?
예, 3시간에서 한 4시간.
하루에 3번, 3시간이 넘는 시간을 주방에서 보낸다는 그녀. 그렇다면 후드는 얼마나 자주 사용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첫째가 시끄럽다고 잘 못 키게 해요. 책 보던지 만화 볼 때 환풍기를 틀면 시끄럽다고 끄라고 해가지고 잘 못 해요.
자, 그런데 시끄러운 소리도 문제지만 후드 곳곳에 붙은 기름때가 더 큰 문제입니다. 이 같은 이물질, 괜찮은 걸까요? 자, 요리를 할 때마다 후드를 사용한다는 김정숙 주부의 후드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역시나 곳곳에 찌든 때가 가득한데요.
예.
그런데 사실 주부에겐 후드 청소가 곤욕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더러워서 한번 닦으려고 보니까 얘를 청소하겠다 해서 나사로 뺐거든요. 뺐는데 이게 안 돼요.
함부로 열 수도 없는 후드. 그래서 매번 이렇게 바깥 부분만 닦아줄 수밖에 없다는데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약간 시간도 많은데.
속에서 탁탁 걸리는 소리도 나고 연기가 안 빠져나가고 퍼져요. 냄새가 아주 심해서
뭐 안에서 타는 소리 나잖아요.
그죠?
음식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laughs> 냄새 나는 거는.
이렇게 냄새나는 요리마저 두렵게 만드는 후드. 다른 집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렇게 관리가 안 된 후드 속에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설치 후 3년 만에 내부 모습을 한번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그 속을 살펴보니 보세요. 곧 흘러내릴 듯 모터에 낀 기름때부터 필터를 볼까요?
아이고.
수북히 쌓인 찌든 때와 먼지까지 눈으로 직접 확인한 주부도 다소 놀란 눈치죠.
아니, 나는 깨끗이 한다고 해도 <laughs> 저러니까 뭐라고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창피하네요.
자, 그런데요. 아까 봤던 기름때 결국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이것이 더 큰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는데요.
후드가 이제 오래 사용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막혀 있게 되면은 그 유해가스가 직접적으로 내 몸으로 더 노출이 되겠고 암도 유발시킬 수 있는 이런 물질들이 거기에 묻어 있다가 음식 조리 과정 중 또 그런 것들이 또 함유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위험성이 있겠습니다.
네, 기름때 속에 숨어있는 유해물질은 바로 벤젠, 벤조피렌 같은 휘발성 유기화합물입니다. 조리 중 발생하는 휘발성이 강한 발암물질이 기름때에 뭉쳐있다가 열에 녹아서 음식으로 다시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기름때에 붙을 수 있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얼마나 될까 측정을 한번 해봤더니 결과가 충격적입니다.
기준치가 5 미만이거든요. 거의 뭐 저기 공장지대에서 생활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죠. 공장 실내 쪽에서 생활을 하신다고
어휴, 그래요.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암을 부를 수도 있는 후드 속 유해물질들 그냥 놔둘 순 없겠죠. 본격적으로 청소 들어갑니다. 3년 묵은 기름때를 싹 제거해 보는데요. 자, 잠시 후 기름때로 가득했던 후드가 전과는 다르게 깨끗하게 재탄생됐습니다.
네.
제 속이 다 시원하네요.
그렇죠.
기름때가 하나도 없고 완전히 깨끗하게 됐어요.
이제는 기름때가 유리로 떨어질 걱정은 없습니다. 속이 다 후련한데요.
새 거 같아요.
기분 어떠세요?
180도로 다르죠. <laughs> 그때는 기름때가 안에가 많이 끼어있고 방울방울 맺혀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없고 깨끗해요.
자, 다시 한번 비교해 볼까요? 확실히 깨끗하게 변신한 후드 필터는 물론이고요. 기름때로 가득했던 모터도 깨끗해졌죠?
자, 이번엔 후드의 생명은 유해물질을 잡는 흡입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당을 피워서 연기 방향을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청소 전입니다. 연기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죠.
예.
하지만 청소를 하고 난 이후 연기가 안전하게 후드 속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소 전과 후 확실하게 흡입력이 달라졌죠. 자, 앞서 본 발암물질, 또 휘발성 유기화합물도 청소 후에는 확실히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후드 청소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일단 알루미늄 철제 필터는요, 일주일에 한 번씩 뜨거운 물에 담가 세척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감전의 위험이 있는 내부 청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방의 유해물질을 막는 후드 제대로 관리하셔서 건강하게 요리해보세요.
네, 음식 만들 때 후드 사용하는 건 알았는데 그 속까지 꼼꼼하게 청소하는 거는 솔직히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랬죠. 최근 들어 주방 환경의 위험성이 대두가 되면서 후드의 중요성이 그 무엇보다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주방의 환기를 위해서는 자주 사용하셔야 되고요. 사용하는 만큼 청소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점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후드를 켜는 이유가 냄새 내보내려고 하는 건데 냄새뿐만 아니라 유해가스도 문제네요. 조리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한 10분 정도 더 오랫동안 잘 틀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가까이에 창문이 있다면 창문을 활짝 열어서 환기를 확실하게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